안녕하세요. 반값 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종신보험, 정기보험 이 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영상을 도중에 좀 끊었죠. 길어져서. 그리고 오늘 바로 이어갈 거고요. 오늘 이야기는 특별히 왜 종신보험 판매에 혈안이 되어 있는 분들이 계신가, 왜 일부 설계사들은 종신보험만 판매하려고 막 올인하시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왜 그런지 한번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하고, 근데 그 리스크를 사실 알아야 되거든요. 가입자들은 그 종신보험의 중대한 리스크들을 모르고 가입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알고 가입하는 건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넉넉하시고 형편이 돼서 상속까지도 생각을 하시는 분이면 괜찮으신 거예요. 근데 그걸 모르고 가입하면 안 된다. 종신보험 가입하면서 일반 서민들이나 중산층이 여러 가지 위기에 노출이 돼 있다는 거죠. 저는 그 부분을 계속 설명드리는 부분입니다. 종신보험 십 년 유지율이 금감원에서 삼십육 점 일 퍼센트 나왔어요. 세 명 중에 한 명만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십 년 동안. 근데 이십 년 납하고 십오 년 납하고 그렇게 되면 유지율이 얼마나 더 떨어지겠습니까? 그래서 대부분 가입자들이 끝까지 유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걸 보험에서도 알아요. 그 통계 데이터들이 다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장점, 단점을 다 알고 대안이 뭐가 있는지도 파악을 하고 현명하게 선택을 할 필요가 있다. 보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다? 보험 유지다. 해지하지 않고 끝까지 유지하기 위해서는 보험료가 저렴해야 하는데 그것도 극단적으로 저렴해야 한다. 그리고 그 남은 돈 잘 저축하고 투자해서 미래를 잘 준비해 놓자. 노후자금 잘 마련하자. 그렇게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거라 생각하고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왜 종신보험을 판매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나, 이 부분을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큰 사업비가 발생합니다. 그게 보험회사에서 큰 이득이 돼요. 그리고 큰 수당이 발생합니다. 그럼 설계사도 이득이에요. 보험회사도 이득이고 설계사도 이득이에요. 가입자만 손해예요. 모든 보험 상품 중에 압도적 최상위로 사업비가 큰 게 종신보험입니다. 씨아이보험하고. 초기 사업비는 보험료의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떼가요. 특히 뭐 가입 후 이 년 내까지는 엄청나게 떼갑니다. 십만 원 내가 보험료 내면 그 중에 이만 원, 삼만 원은 보험회사가 그냥 가져가는 돈이에요. 이렇게 사업비가 크니까 생명보험에서는 종신보험을 주력하는 거고, 종신이 안 되면 또 연금 팔고 저축보험 팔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순환하면서 계속 가는 겁니다. 사회 흐름에 따라서. 그리고 수당, 보험설계사 입장에서는 모든 보험 상품 중에 압도적으로 최상위예요. 수당도. 그래서 회사나 그리고 계약 조건이나 설계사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대략 월 보험료의 천 퍼센트, 그래서 열 배 정도는 받는다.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예를 들어 뭐 이십만 원짜리, 삼십만 원짜리 종신보험 하나 팔았다. 그러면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정도가 벌리는 거죠. 그게 뭐 일시급으로 다 들어오진 않더라도 나눠서 좀 들어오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엄청난 금액이죠. 그래서 한 달에 삼십만 원짜리 종신보험 아무나 한 명, 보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 한 명만 이렇게 가입시키면 그냥 일반 직장인의 월급 수준이 벌립니다. 이 정도로 엄청난 거예요. 이 정도 되니까 물불 안 가리고 판매하시는 분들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꼭 종신보험을 가입해야 된다는 그런 모든 논리를 만들고 설명하고 설득해서 가입시키는 거예요.
물론 모든 설계사가 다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고 특별하게 필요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죠. 그렇지만 형편이 어려운 사람한테는 이게 큰 도움이 안 된다라는 거를 설명을 또 좀 해주셔야 돼요. 좋은 점만 설명할 게 아니고 안 좋은 점, 리스크를 감내해야 될 부분, 그 부분도 설명을 좀 해줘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판매하려면 그런 이야기를 못하죠. 단점을 이야기하면 어떻게 판매를 하겠어요. 그래서 잘 모르시는 가입자분들만 비싸게 가입하시고 결국 유지 못하고 도중에 해지하고 손해봅니다. 대부분 그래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종신보험의 리스크, 잘 이야기 안 하는 부분들, 이건 우리가 꼭 알아야 되겠다. 알고 결정하자, 모르고 결정하지는 말자라는 내용이고, 첫 번째는 비싼 보험료 때문에 가정재정에 어려움이 야기될 수 있다. 예를 들어 사십 세 같은 경우 실비보험 하나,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하나, 정기보험 하나 해가지고 뭐 칠만 원, 팔만 원 정도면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종신보험 가입해버리면 십만 원 후딱 넘고 뭐 이십만 원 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보험료에 많은 부분이 들어가 버리면 다른 것들 준비를 못합니다. 재정에 어려움이 생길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유지의 어려움입니다. 금감원 자료에서 종신보험 십 년 유지율이 삼십육 점 일 퍼센트로 나왔어요. 세 명 중에 두 명은 다 해지한다. 이거 십 년 유지율이에요. 이십 년 유지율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반이나 될까요? 그래서 일반 서민들이 월 이십만 원 내고 삼십만 원 내고 종신보험을 끝까지 유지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이십 년 납, 그 이십 년은 엄청나게 긴 시간이에요. 무조건 보험료가 쌓여야 됩니다. 이십 년이면 자녀가 태어나서 자녀가 성인이 되는 그 엄청난 기간이에요. 그 기간 동안 가정재정에 위험이 한 번은 올 수 있다고요. 그러면 보험을 유지하지 못하고 결국 다 해지합니다. 제가 충격적인 보험 해지율 그 영상 만들어 드렸잖아요. 그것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 이런 문제들이 있다. 또 추가 납입하면 사업비 낮아지니까 뭐 그렇게 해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물론 좋은 방법이긴 해요. 그렇지만 사업비는 낮아져도 계속 더 많은 금액이 투자가 되잖아요. 보험에. 보험 상품에 계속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추가 납입이 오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계속 납입하다가 나중에 자금이나 현금 흐름에 문제가 생겨서 해지하게 되면 더 큰 손해를 보는 거예요. 그런 문제가 있고, 이거 비싼 거 가입하느라고 중요보장 가입을 못하는 그런 문제도 발생합니다. 정말 젊고 건강할 때 삼 대 질병 진단자금 충분히 준비해 놓으셔야 되는데, 그거 오히려 준비 못하고 사망보험금만 잔뜩 준비하다가 그거 유지 못하고 결국 해지해버리면 이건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예요. 나중에. 그때 가입하려면 병력 때문에 뭐 가입도 안 되고 유병자로 가입해야 되고 그런 문제들이 또 생겨납니다. 종신보험의 리스크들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걸 다 잘 아셔야 돼요. 그 더 효율적으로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생각을 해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그러면 금융감독원에서 종신보험 때문에 하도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민원도 많이 들어오고 하니까 보도자료를 통해서 유의사항을 좀 냈습니다. 종신보험 가입 시 유의사항이라고 이런 것들을 좀 냈어요. 이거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종신보험은 노후자금 마련을 위한 저축성 보험이 아니다. 저축하는 거 아니다라는 거죠. 이걸 저축으로 활용할 생각하지 말아라는 얘기예요. 다들 그렇게 하고 도중에 중도 해지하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 보험료가 저렴한 정기보험도 있다. 그거 가입도 고려를 좀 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왜 이거는 설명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다 종신보험 판매하지 뭐 정기보험을 판매해요. 정기보험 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팔아봐야 돈이 됩니까 그게? 그러니까 아무도 이야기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기보험 가입도 고려를 해라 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는 거죠. 그리고 할인받을 수 있는 거고, 뭐 무해지 저해지 하면 좀 더 저렴하고, 씨아이보험은 일반 종신보다 더 비싸다, 그런 내용도 있으니까 이런 거 보고 좀 정신을 좀 차려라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으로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결론으로 마무리 지어볼게요. 일반적인 가입자에게는, 형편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종신보험보다 정기보험이 조기 사망의 위험 대비에 훨씬 유리하다. 그리고 자산 상속 및 상속세 재원을 마련하는 정도로 그런 목적으로 종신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좋다. 넉넉한 사람들, 자산이 많이 쌓인 사람들, 그리고 자녀에게 돈을 좀 주고 싶은 사람들, 그런 분들이 고려하는 거지, 지금 자산을 한참 축적해야 되는 시기에 종신보험을 가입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산 축적에 방해가 되는 상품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큰 위험을 소액으로 대비하는 것이 보험의 기본 목적임을 잊지 말자. 저렴한 금액을 내고 큰 위험을 헤지하는 정도로만 보험을 사용하라는 거예요. 보험으로 돈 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뭐 일억 원 주니 이억 원 주니 왜 받으면 뭐 엄청나겠네, 그런 생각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보험은 최소한의 위험만 헤지하는데 사용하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